우리가 세상에 사는 곳은 정말 춥고 떨고 어려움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성령이 함께 계시기에 그 따스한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 가운데 살아가는 것, 이것이 성령 충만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태양이 빛과 또한 이 열기를 이 땅에 쏟아내는 것처럼 하나님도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을 이 땅에 보내주시되 예수를 빛으로 성령을 열기로 이 땅에 보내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세상이, 이 땅이 소생되어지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그것은 태양에서 다가오는 열기 아니겠습니까? 그 따스한 온기가 이 땅을 생명으로 바꾸어 나가는 것처럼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그 성령의 그 은혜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들이 소생되어지기를 바랍니다. 매일매일의 삶이 소생되어지고 매일매일 살아나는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 어찌하든지 간에 우리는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돼요. 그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을 때 제자들이 어떤 모습을 보였습니까? 사도행전 2장 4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여러분 보세요. 성령이 계시니까 자신도 모르게 말이 나오는 거예요. 자신도 모르게 말이 나오는 거예요. 무슨 말을 했겠습니까? 하늘의 말을 하고 하늘의 일을 이야기하고 하늘의 기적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제자들이 말하는 순간 말대로 되는 거예요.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이것이 성령 충만한 자들의 삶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우리 모두가 성령으로 충만하여져서 정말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삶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복음을 들었다면 이 복음을 내 자녀들에게 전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길 바랍니다. 정말 여러분들에게 들려진 복음을 내 이웃들에게 전하는 귀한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할 때에 그 복음이 살아 역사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가정에서 꿈틀꿈틀, 여러분들의 직장에서 그 말씀이 꿈틀꿈틀 살아나며 일어나기 시작하여서 풀이 자라서 나무가 되어지고 번성하여 새들이 깃드는 거룩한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이 2020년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의 그 은혜를 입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성령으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갔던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